우리 계속 떨어지잖아. Anointing. I cancel every spirit of death from the heaven to change your life, fire to your tongue, to change your generation. Every spiritual weapon you have, God will make you stronger.
우리 마음 자체가 정결하지 않고 순수하지 않고 의심하는 마음이고 어린아이 같지 않은 마음이면 성령이 움직이는 데가 좀 한계가 있어요. 성령은 깨끗한 마음만 이렇게 하지 않아. 성령 언제든지 우리에게 오시는 분이세요. 오시는 영이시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에게 교제를 원해요. 그리고 천사들의 세계를 통해서 교제를 원한다. 그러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여러분이 완벽하지 않았을 때, 온전하지 않았을 때, 그때 진정으로 성령 만나는 것이 중요해요. 그때 진정 성령의 부음을 필요해요. This is important. 여러분이 지금 mindset가 바뀔지어다. 묶여있는 것에 다 자유가 될지어다. The freedom of God going to enter your house today in Jesus' name.
말씀 보는 거 뭐죠? 능력이 임하고 치유가 일어나고 예수님 흔적이 있는 것을 여러분이 직접 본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본다고 얘기해요. 말씀을 읽는 자가 있고 듣는 자가 있고 말씀 보는 자가 있다. 계시도 마찬가지예요. 계시 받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말씀을 통해서 받아요. 두 번째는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통해서 받아요. 세 번째는 예언과 계시의 영이 있는 선지자 통해서 어떤 육성의 소리로 여러분 받을 수가 있어요. May God open your eyes like never before. May you elevate to receive the spirit of revelation. 계시를 여러분 많이 받아서 정말 마음의 눈이 밝혀져서 어디까지 밝혀진 데까지 여러분이 선하심을 맛볼 때가 왔다. Don't miss the revelation. Your life will never be the same. And may God bless your family. In Jesus' name, in Jesus' name.
He has all authority and power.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시다. 모든 능력을 가지신 분이세요. 불가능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믿는 자만이 그 능력을 체험하고 봐요. 우리 채널은 The School of Power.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능력을 부인하면 하나님을 부인하는 거예요. He is powerful God. 오늘 나의 집에 있는 곳곳에 숨어있는 생각을 방해하는 육의 말을 자꾸 주의하는 더러운 용머리통, 이 집안에서 떠날지어다.
집안에서 떠날지어다.
내 마음에서 떠날지어다.
내 마음에서 떠날지어다.
I command.
I command.
I destroy.
I destroy.
I destroy.
내가 명하노니.
내가 명하노니.
하나님 주신 이 성령의 능력으로 명하노니.
하나님 주신 이 성령의 능력으로 명하노니.
능력으로 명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You'll be destroyed.
You will be destroyed.
Destroy.
마지막 날이 될 것이다.
마지막 날이 될 것이다.
될 것이다.
오늘 이 모든 받은 것이 갑절로 여러분의 영적 영역이 더 받게 될 줄을 많이 주세요.
I receive.
I receive.
More power, more authority in Jesus' 영적 권위.
I receive.
I receive.
I receive.
할렐루야. 사랑하는 마마, 존경하는 마마, 그리고 오늘도 은혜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나눌 수 있는 기회 주셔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 오늘 제목을 음, 예언과 기름 부음이라는 제목을 잡았는데 굉장히 아, 심오한 그런 제목이죠. 음, 먼저 다들 잘 계셨죠? <laughs> 할렐루야. 아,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 먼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에 나는 네 행위를 잘 알고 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나는 원한다. 아멘. 어, 네가 이처럼 미지근하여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니 차라리 나는 너를 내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우리 팔월달, 팔월달은 영적인 안경을 잘 쓰고 잘 보고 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뱉어버림을 당할 수 있을 그런 달이기도 하죠. 미지근한지 아니면 자기가 뜨거운지 지금 점검해야 될 시기가 팔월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 말씀에 여러분은 무엇보다 사랑을 추구하십시오. 그렇죠? 십삼 장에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꽹과리에 불과하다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했습니다. 십사 절, 십사 장 일 절 여러분은 무엇보다 사랑을 추구하십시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입었죠. 또 성령의 신령한 은사를 열심히 구하되 특별히 예언의 은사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우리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또 선지자님으로부터 어, 성령님의 신령한 은사들을 사모하고 같이 구하고 가고 있는데 특별히 예언의 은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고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죠. 특별히 예언의 은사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는 전부 다 예언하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지금 방언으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방언도 사모하되 무엇보다도 예언하기를 사모하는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그러나 예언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하는, 말하는 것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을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며 힘을 불어넣어주는 말을 합니다. 지금 우리 주위에 예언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날마다 좋을 수는 없고 날마다 파워풀하고 강력할 수는 없죠. 가끔은 또, 어, 골짜기를 지날 때도 있지만 예언하시는 분이 우리 주위에 있다면, 어, 예언을 듣고 우리는 힘을 얻고 또 위로를 받게 됩니다. 오 절 말씀에 나는 여러분이 모두 방언하는 은사를 받기를 원하지만 사실 그보다는 예언하는 은사를 받기를 더욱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의 사도 바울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또 지금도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 까닭은 예언하는 은사가 방언하는 은사보다 더 유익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음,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 굉장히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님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또 그것보다 또 다른 사람을 세우는 데는 예언하는 것이 중요하다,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만일 방언하는 사람이 해석하는 은사를 받지 못한다면 그의 방언은 교회에 아무런 덕을 끼치지 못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에게 방언만 말함으로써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침의 말을 주지 못한다면 내가 여러분에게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말씀하시기를 예언하는 것을 특별히 사모해라. 예언하는 것을 꺼리지 말라. 이렇게 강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언하는 것을 너무나 사모하고 있고 예언을 듣고 우리가 힘을 얻어서 또 상승하고 또 그로우하고 또 increase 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영적인 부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영광 올립니다. 그렇다면 이 예언을 할 때에 어떨 때 예언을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한 부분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감사하며 사무엘상 십 장을 보겠습니다. 예언과 기름 부음의 관계일 수도 있고 어, 상관일 수도 있습니다. 상관관계. 자, 사무엘상 십 장에 있는 말씀을 봅니다.
십 장 일 절 말씀. 사무엘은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뺨에 입을 맞춘 다음 사울에게 이렇게 말했다. 주께서 당신에게 기름을 부어 당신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소. 지금 사무엘이 우리 사울에게 이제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셨다고 하면서 기름을 부어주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서 사명을 주는 것이죠. 사명이 있다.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이런 의미로 기름을 부어주는 거죠. 그래서 부르심이 있을 때, 또 사명을 받았을 때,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이 땅에 태어났죠. 그런데 특별히 기름을 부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공중 앞에서 공식적으로 나타내고 드러내는 일이죠. 하나님이 부어, 부어주신 그 기름으로 인해서 당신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 이런 사명을 주는 것이죠. 이렇게 사명을 줄 때에 기름 부음을 받은 지도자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입니다. 이 절 말씀. 이제 이곳을 떠나게 되면, 이제 사무엘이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이제 이곳을 당신이 떠나게 되면 베냐민 지역으로 들어가는 입구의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무덤 근처에서 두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요. 그 사람들이 당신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요. 지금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언 중에 또 예언을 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당신에게 이렇게 말할 건데 당신이 찾으러 나섰던 나귀들은 벌써 찾았습니다. 이제 당신 아버지는 나귀가 아니라 당신을 걱정하고 계십니다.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사무엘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어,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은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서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들을 것입니다. 그러나 본인이 나는 알고 있습니다. 나귀를 찾았습니다. 아버지가 걱정합니다. 라고 예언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삼 절 말씀 계속해서 볼게요. 또 여, 거기에서 더 가다가 다볼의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베델의 성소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요. 한 사람은 세 마리의 염소 새끼를 안고 또 한 사람은 빵 세 덩이를 들고 다른 한 사람은 포도주 가죽 부대를 메고 갈 것이요. 그들이 당신에게 인사를 하면서 빵 두 덩이를 줄 것이니 당신은 그것을 받으시오.
지금 이렇게 사무엘의 예언을 들은 사울이 이렇게 사람들을 만났을 때 예언할 것이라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예언을 하게 될 것입니다라고 여기선 지금 얘기하지 않고 있어요. 사 절 말씀에 그들이 당신에게 인사를 하면서 빵 두 덩이를 줄 것이다. 그걸 받으시고 그런 다음에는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시오. 기브아에는 블레셋의 수비대가 있소. 성읍으로 들어가는 길에 산당에서 제사드리고 내려오는 예언자들의 행렬과 만나게 될 것이요. 행렬 앞에서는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수금을 든 사람들이 연주를 하고 있을 것이요. 그들은 춤을 추면서 예언을 할 것이요. 지금 아주 놀라운 장면이 펼쳐지게 되는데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만나는 사람들 첫 번째 그룹이 있었고 두 번째 그룹이 있었고 세 번째 그룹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세 번째 그룹은 아주 특별한 그룹입니다. 이 그룹은 찬양하고 춤을 추면서 예언을 하게 될 사람들입니다. 육 절에 그러면 주의 영이 당신에게 내릴 것이고, 엄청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춤을 추면서 예언, 예언하는 이 그룹은 하나님의 영, 주의 영이 함께하는 그 에너지와 그 파워와 그 atmosphere, 분위기를 가지고 예언을 하면서 다니는 그룹입니다. 이 그룹들을 만남과 동시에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이 주의 영에 사로잡힐 것이다. 그러면서 당신이 그 자리에서 또 예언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때부터 당신은 전혀 딴 사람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고 또 주님의 일을 하고 가면서 소망하고 주의 뜻을 이루기를 소망하고 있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죠. 아멘. 그런데 예언하기를 사모하고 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사모하라 하셨고 예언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덕을 세우고 격려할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예언하기를 사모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예언을 할 것인가? 이 사울의 경우를 봤을 때에 기름 부음을 받았으나 바로 예언은 하지는 않았다. 기름 부음 받았지만 그 기름이나 은사를 받았지만 그 은사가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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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것이다 라고 마마께서 얘기해 주셨죠. 그리고 나서 세 번째 그룹은 어떤 그룹이냐? 예언을 하는 그룹을 만났을 때에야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사로잡혀서 그때서야 예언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칠 절 말씀에 이 같은 징조들이 모두 일어나거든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행하도록 하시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음, 예언하고 싶고 사모하고 있는데 예언의 영을 가지고 예언하시는 분들과 그 그룹과 그, 그 성령의 이끌림을 받은 그분들하고 함께 하지 않으면 아무리 기름 부음을 받고 전도자로 그리고 교사로 목사로 사도로 기름 부음 받았을지라도 예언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정말로 사모하는 사람은 이렇게 예언하는 영을 가지고 예언하시는 그 그룹이나 그런 분들과 함께 한다면 예언의 영이 impartation이 될 수 있다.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함께 그들과 함께 예언할 수 있겠다는 거죠. 할렐루야. 놀라우신 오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당신은 나보다 앞서서 길갈로 내려가서 나를 기다리시오. 나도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러 그리 내려갈 것이지만 일주일 후가 될 것이요. 당신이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을 내가 그때 가서 모두 알려드리겠소. 지금 어, 사울의 기름 부음 그리고 사명을 받은 자, 이런 사람들은 어, 어떻게 하면 더 예언을 할 수 있게 되고 예언의 영을 함께 받을 수 있는지 함께 말씀을 보았습니다. 지금 한국에 하나님의 보내신 살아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여 선지자 마마께서 어디에 계시든지 우리가 사모함으로 함께 할 때에 우리도 그러한 놀라운 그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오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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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은혜 주시고 어, 축복해 주신, 그리고 항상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예언해 주시는 마마께 너무 감사하고 기름 부어 주심도 너무 감사합니다. 계속 쌓이고 쌓여서 어느 날 헌신과 희생을 통해서 어, 우리가 훈련되어졌을 때 하나님 앞에 크게 사용될 줄을 믿습니다. 사모합니다. Thank you, Jesus. Thank you, Mama. 오늘 giving number 드립니다. Giving number는 팔공팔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예언을 사모하시는 분들, 또 기름 부음을 또 사모하고 사명이 있으신 분들, 오늘 말씀과 connect해서 예언자들의 그룹과 그리고 예언의 영이 있으신 분과 계속 connect 하시고 싶으신 분은 아, giving을 팔공팔 넣어서 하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그리고 오늘 줌에 같이 오셔서 기도할 것인데, 음, 함께 파워풀하게 기도하면서 또 예언하기를 사모하면서 또 기름 부음이 드러날 때까지 우리가 끝까지 우리 사랑하는 선지자님과 마마와 함께 갈 수 있는 힘을 음, 같이 받는 그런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들 기도하러 음, 줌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Thank you, Jesus. Thank you, Mama.
Thank you, Jesus.
우리 마음 자체가 정결하지 않고 순수하지 않고 의심하는 마음이고 어린아이 같지 않은 마음이면 성령이 움직이는 데가 좀 한계가 있어요. 성령은 깨끗한 마음만 이렇게 하지 않아. 성령 언제든지 우리에게 오시는 분이세요. 오시는 영이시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에게 교제를 원해요. 그리고 천사들의 세계를 통해서 교제를 원한다. 그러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여러분이 완벽하지 않았을 때, 온전하지 않았을 때, 그때 진정으로 성령 만나는 것이 중요해요. 그때 진정 성령의 부음을 필요해요. This is important. 여러분이 지금 mindset가 바뀔지어다. 묶여있는 것에 다, 자유가 될지어다. The freedom of God going to enter your house today in Jesus' name.
우리 계속 따라했잖아. I cancel every spirit of death from the heaven to change your life, fire to your tongue to change your generation.
Every spiritual weapon you have, God will make you stronger.
Beautiful Savior, I can see your heart on the cross for me. Beautiful Savior, I can see His hands, wounds that set me free. You said, oh, I will never leave you alone.